서울의 여름 장마철은 늘 그렇듯 축축하고 무겁다. 비는 멈출 김이 없이 내리고 공기는 눅눅하다. 거리의 사람들은 우산을 바짝 움켜쥐고 종종 걸음을 친다. 빨리 목적지에 도착하려는 듯 서로 마주치는 것도 신경 쓰지 않는다. 나는 익숙한 카페 창가에 기대어 그 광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이곳은 홍대 한 골목에 자리 잡은 작은 카페다. 대형 프랜차이즈처럼 북적이지도 그렇다고 너무 한산하지도 않은 적당한 분위기. 오전에는 조용한 사람들이 책을 읽거나 노트북을 펼쳐 일을 하고 오후가 되면 학생들과 직장인들로 채워진다. 비가 오는 날이면 손님이 더 많아진다. 밖에서 비를 피하려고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그저 이 날씨에 커피 한 잔과 함께 분위기를 즐기려는 사람도 있다. 그리고 나는 늘 이 자리에서 바쁜 손님들을 맞이하며 커피를 내린다. 바에서 에스프레소 머신을 만지며 자연스럽게 시선을 옆으로 돌렸다. 은지가 여느 때처럼 차분한 얼굴로 주문을 받고 있었다. 그녀는 항상 단정한 모습이었다. 긴 머리를 질끈 묶고 꼭 맞는 검은색 앞치마를 두른 채 절대 흐트러짐이 없다. 우리는 이 카페에서 함께 일한 지 일 년이 넘었다. 하지만 여전히 그녀는 나에게 거리감이 느껴지는 사람이다. 다른 동료들과도 최소한의 대화만 나누고 불필요한 감정을 드러내는 법이 없다. 하지만 나는 안다. 그녀가 그렇게 차가운 사람이 아니라는 걸. 어쩌면 그녀가 일부러 선을 긋는 걸지도 모른다. 가까워지면 언젠가 상처받을까 봐. 아니면 그녀만의 사정이 있는 걸까. 띵동! 카페 문이 열리면서 젖은 우산을 든 중년 남성이 들어왔다. 그는 천천히 메뉴판을 살펴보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했다.
카페라떼 한 잔 주세요.
나는 자연스럽게 라떼를 만들 준비를 했다. 그런데 그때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내가 할게.
순간 나는 손을 멈췄다. 은지가 먼저 나서서 커피를 만들겠다고 한 건 처음이었다. 그녀는 평소에 맡은 일만 묵묵히 하는 편이라 이런 작은 변화도 나에게는 크게 다가왔다. 그녀가 왜 이러는 걸까? 무슨 이유가 있는 걸까? 은지는 손길 하나하나에 신중함이 묻어 있었다. 정확한 양의 우유를 따르고 스팀을 조절하며 거품을 만드는 과정까지 막힘이 없었다. 마치 커피 한 잔에 온 신경을 집중하는 듯했다. 나는 조용히 그녀의 옆모습을 지켜봤다. 평소처럼 무표정하지만 묘하게 신경이 쓰였다. 그 순간 오래전 비 오는 날의 기억이 떠올랐다. 지금과는 다른 장마철, 다른 비 오는 날이었다. 카페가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어갈 때쯤 나는 우연히 은지를 발견했다. 그녀는 카페 구석에 앉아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다. 어두운 하늘, 끊임없이 쏟아지는 빗줄기, 그리고 그녀의 손에 꼭 쥐어진 핸드폰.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괜찮아. 그때 은지는 나를 올려다보았고 나는 깜짝 놀랐다. 그녀의 눈이 붉게 물들어 있었다.
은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돌렸다. 마치 아무렇지 않은 척하려는 듯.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녀가 속으로 울고 있다는 걸. 그날 이후로도 그녀는 한 번도 그날의 일을 이야기하지 않았다. 나는 묻지 못했다. 하지만 오늘 은지가 갑자기 내 몫의 커피를 만들겠다고 나선 게 어쩐지 그날과 겹쳐 보였다. 은지는 조용히 라떼를 완성했다. 컵을 조심스럽게 손님 앞에 내려놓고 가볍게 인사를 건넸다. 손님이 따뜻한 커피를 손에 들고 미소를 짓는 순간 그녀도 아주 희미하게 미소를 지었다. 나는 그런 은지를 바라보며 생각했다. 비 오는 날, 은지는 어떤 감정을 숨기고 있는 걸까? 그날도 오늘처럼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다. 장마가 시작된 지 며칠째라 도로 위에는 물이 고였고 사람들은 하나같이 우산을 바짝 움켜쥔 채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었다. 우리 카페도 평소보다 손님이 많았다. 비 오는 날엔 따뜻한 커피 한 잔을 찾는 사람이 많아서인지 퇴근 시간이 지나도 카페 안은 꽤 붐볐다. 나는 은지와 함께 마감을 하고 문을 닫았다. 시간을 보니 밤 열 시를 훌쩍 넘겼다. 건물 밖으로 나오자마자 나는 본능적으로 가방을 뒤적였다. 하지만 예상대로 우산은 없었다. 아침에 나올 때는 분명 흐리긴 했지만 이렇게까지 비가 많이 올 줄은 몰랐다. 은지도 나와 같은 상황이었다. 그녀는 주머니를 뒤지다가 이내 체념한 듯 한숨을 쉬었다. 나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푸념했다. 아, 진짜 우산 좀 챙길걸. 은지는 빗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서 있었다. 그녀는 평소에도 말이 많은 편이 아니었지만 뭔가를 고민하는 듯한 표정이었다. 나는 비 맞는 걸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성격이라 그냥 빨리 기숙사로 뛰어가기로 했다. 나 그냥 뛰어갈래. 나는 결심한 듯 말했다. 기숙사까지 걸어서 십오 분 거리였으니 젖는 건 어쩔 수 없지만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았다. 그런데 갑자기 은지가 내 팔을 붙잡았다.
너 미쳤어? 이렇게 뛰어가면 감기 걸린다고.
나는 피식 웃으며 장난스럽게 받아쳤다. 그럼 여기서 밤새도록 기다릴 거야? 어차피 비 멈출 기미도 없는데? 은지는 내 말을 듣고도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다. 대신 한참 동안 나를 바라봤다. 그녀의 눈빛에는 여러 감정이 뒤섞여 있었지만 나는 그 의미를 정확히 알 수 없었다. 그러더니 그녀는 갑자기 자기 외투를 벗어 내 머리 위에 덮어주었다. 야, 너 미쳤어? 내 옷이야. 젖으면 어떡해? 나는 당황해서 옷을 다시 벗으려 했다.
나보다 내가 더 약해 보이거든. 조용히 따라와.
나는 순간 말문이 막혔다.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은지가 이렇게까지 하는 게 놀라웠다. 바람에 날리는 옷자락 밑에서 우리는 예상치 못하게 가까워졌다.
은지의 체온이 바로 옆에서 느껴졌다. 그녀의 숨소리까지 들릴 정도였다. 밖은 비바람이 몰아쳤지만 그 순간만큼은 이상하게도 따뜻했다. 우리는 나란히 걸었다. 온 한 벌로 비를 피하려니 어깨를 맞대고 걸을 수밖에 없었다. 거리에는 차들이 빠르게 지나가며 물웅덩이를 튀겼고 비는 점점 더 거세졌다. 나는 은지를 슬쩍 쳐다보았다. 평소라면 불편했을 텐데 오늘따라 묘하게 조용했다. 너 원래 이렇게 남 챙기는 성격이었어? 나는 장난스럽게 물었다. 은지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걸음을 계속했다. 나는 다시 웃으며 말했다. 고마워. 근데 너도 다 젖었잖아. 그제야 은지는 나를 힐끔 보더니 한숨을 쉬었다.
하, 진짜 너 때문에 더 젖었잖아. 그냥 가만히 있을 거지.
그냥 같이 뛰어갈까?
아니, 그냥 조용히 걸어.
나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그녀가 하는 대로 따랐다. 기숙사에 거의 다 도착했을 무렵 은지가 갑자기 걸음을 멈췄다. 나는 의아하게 그녀를 바라봤다. 왜? 은지는 빗속에서 나를 바라봤다. 조명이 어두운 골목길에서 그녀의 표정은 잘 보이지 않았다. 그러더니 그녀는 작게 말했다.
비오는날 싫어해?
나는 뜻밖의 질문에 멈칫했다. 아니, 그냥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싫어하지도 않고. 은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뜸을 들이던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나는 비 오는 날을 별로 안 좋아해.
그 말이 왜인지 신경 쓰였다. 나는 더 물어보고 싶었지만 그녀는 이미 다시 걸어가기 시작했다. 그날 밤 나는 이상하게도 그녀의 마지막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나는 뜨거운 라떼가 눈앞에 놓이는 소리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 손님을 위해 만든 커피였지만 내 시선은 전혀 엉뚱한 곳에 꽂혔다. 은지의 손목, 그녀의 손목에는 익숙한 은색 팔찌가 채워져 있었다. 나는 순간적으로 멍해졌다. 저 팔찌, 내가 작년 생일에 선물했던 거다. 나는 당연히 그녀가 버렸을 거라고 생각했다. 솔직히 내가 직접 버렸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았을 거다. 그때 일이 있었고 은지는 더 이상 나와 가까이 지내고 싶지 않은 것처럼 보였으니까. 그런데 왜 아직도 저걸 차고 있는 거지? 나는 순간적으로 입을 열고 싶었지만 참았다. 차라리 모른 척하는 게 나을지도 몰랐다. 그런데도 머릿속에서는 온갖 생각이 떠올랐다. 혹시 나한테 말하지 못한 무슨 이유라도 있는 걸까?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갑자기 나도 모르게 한마디가 튀어나왔다. 그거 아직도 갖고 있었네. 은지는 내 말을 듣고 멈칫했다. 그리고는 아주 잠깐 나를 쳐다봤다. 하지만 이내 아무렇지 않다는 듯 고개를 돌리며 짧게 대답했다. 나는 그녀의 말을 듣고도 믿기지가 않았다.
은지는 원래 감정이 얼굴에 잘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저렇게 아무렇지 않게 말하면 진짜 그런 건가 싶다가도 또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애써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했지만 이상하게도 신경이 쓰였다. 아니, 근데 나는 말끝을 흐렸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 사실 물어본다고 답을 제대로 들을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한 것도 아니었는데. 은지는 다시 조용히 라떼를 손님에게 건넸다. 나는 그녀를 빤히 바라보았다. 만약 정말로 나를 싫어했으면 굳이 저걸 차고 있을 이유가 없었을 텐데. 혹시 은지도 나처럼 아직 정리되지 않은 감정이 있는 걸까? 아니면 그냥 우연히 차고 온 걸까? 그 어떤 것도 확신할 수 없었다. 그날 밤, 카페는 이미 문을 닫았고 직원들도 다 퇴근한 뒤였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바 뒤에 남아 테이블을 닦고 있었다. 사실 이미 다 정리된 상태였지만 괜히 손을 바쁘게 움직이고 싶었다. 반대편에서는 은지가 회계 장부를 정리하고 있었다. 그녀는 항상 마지막까지 남아서 계산을 맞춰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었다. 우리가 함께 일한 지 일 년이 넘었지만 그런 성격은 변함이 없었다. 카페 안은 조용했다. 너무 조용해서 은지가 볼펜을 쥐고 종이에 글씨를 쓰는 소리까지 또렷하게 들릴 정도였다. 나는 몇 번이나 입을 떼었다가 다시 다물었다. 말을 해야 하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갈까? 하지만 결국 참지 못하고 먼저 입을 열었다. 너 아직도 그거 하고 다니네. 은지는 내 말에 살짝 멈칫했지만 곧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대답했다.
응. 아직 멀쩡한데 굳이 버릴 필요 없잖아.
나는 피식 웃었다. 진짜 그냥 그 이유야? 이번에는 은지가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가 손목을 무의식적으로 감싸 쥐는 모습을 나는 놓치지 않았다. 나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다. 은지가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걸 알겠으니까. 근데 진짜로 그게 다야? 은지는 내 쪽을 쳐다보지도 않고 조용히 장부를 덮었다.
그럼 뭐가 더 있어야 하는데?
그냥 궁금해서.
궁금할 게 뭐가 있어.
나는 한숨을 쉬었다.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면 안 돼? 내가 왜 그걸 아직도 갖고 있는 건지. 그러자 은지가 나를 빤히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여러 감정이 뒤섞여 있었지만 정작 입에서는 차가운 말이 나왔다.
너랑 상관없는 일이야.
나는 잠시 말문이 막혔다. 뭐?
내가 뭘 가지고 다니든 그게 무슨 의미든 너랑 상관없는 일이라고.
그 말에 나는 화가 났다기보다는 당황스러웠다. 진짜 그렇게 생각해?
응.
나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았지만 이 이상 밀어붙였다가는 그녀가 또다시 나를 멀리할 것 같았다. 내가 정말로 묻고 싶은 건 따로 있었다. 우리 예전처럼 돌아갈 수 없는 거야? 하지만 그 말은 끝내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다. 나는 그저 조용히 걸레를 씻고 정리된 바를 다시 한번 훑어봤다. 은지도 아무 말 없이 가방을 챙겼다.
그날을 아직도 또렷이 기억한다. 추운 겨울밤, 기숙사 옥상에서 우리는 나란히 앉아 있었다. 겨울바람이 차갑게 불어왔지만 담요 하나를 나눠 덮고 있어서인지 그렇게 춥지는 않았다. 옥상에서 내려다 보이는 서울의 야경은 그날따라 유난히 반짝였다. 손에는 편의점에서 산 싸구려 캔맥주가 하나씩 들려 있었다. 시험이 끝나고 잠깐 쉬자는 핑계로 올라왔지만 사실 나는 오늘 꼭 해야 할 말이 있었다. 은지는 조용히 캔을 기울이며 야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나는 그녀의 옆모습을 힐끗 보다가 결국 참지 못하고 입을 열었다. 나, 너 좋아해. 내 목소리는 한겨울 공기만큼이나 차분했지만 속은 그렇지 않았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은지는 내 말을 듣고 고개를 돌렸다. 놀란 눈빛이었지만 그렇다고 피하거나 어색해하는 것도 아니었다.
그래?
그녀는 마치 대수롭지 않은 것처럼 말했지만 나는 그 짧은 한마디에 담긴 감정을 느낄 수 있었다. 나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다. 응, 넌 어때? 은지는 아무 말 없이 맥주캔을 손으로 굴렸다. 옥상은 조용했다. 멀리서 들려오는 자동차 소리와 바람 소리만이 공간을 채웠다. 그리고 얼마간의 침묵 끝에 은지는 갑자기 몸을 기울였다. 그리고 아주 가볍게 내 입술에 입을 맞췄다. 그건 짧고 조심스러운 키스였다. 마치 시험 삼아 건드려보는 듯한, 하지만 결코 가벼운 감정이 아닌 나는 숨을 멈춘 채 얼어붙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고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은지는 키스를 끝내고 나서도 내 눈을 피하지 않았다. 그러더니 아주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다.
나도 그런 것 같아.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다. 그날 밤 서울의 하늘은 유난히 맑았다. 가로등 불빛도 도심의 소음도 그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오직 우리 둘만이 존재하는 것 같았다. 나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실제로도 잊지 못했다. 오늘따라 카페는 유난히 한산했다. 평소 같으면 저녁 시간대에 손님들이 몰려야 할 텐데 날씨 때문인지 가게 안은 조용했다. 나는 바에 서서 멍하니 커피 머신을 닦고 있었다. 굳이 닦지 않아도 될 만큼 깨끗했지만 할 일이 없는 상태로 가만히 있는 게 싫었다. 반대편에서는 은지가 책장을 정리하고 있었다. 카페 한쪽에 작은 서가가 있었는데 주로 단골 손님들이 읽던 책들이라 제대로 정리된 적이 없었다. 은지는 하나하나 먼지를 털고 책을 크기별로 맞춰 다시 배열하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예전엔 이렇게 가만히 바라보는 것조차 어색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유 없이 신경이 쓰였다. 그리고 그 순간 나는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입을 열고 말해버렸다. 그때 내가 떠나지 않았다면 우리 지금도 같이 있었을까? 은지는 움직이던 손을 멈췄다. 그녀는 잠시 가만히 서 있었다.
내가 한 말을 곱씹는 듯했다. 그러고 나서야 천천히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 속에는 온갖 감정이 뒤섞여 있었다. 하지만 정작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아련함? 원망? 아니면 미련? 그런데 결국 은지는 짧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지연아, 과거는 바뀌지 않아.
그 말 한마디에 내 심장이 순간 조여드는 느낌이었다. 은지가 내 이름을 부른 게 얼마만이었을까. 그녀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그 안에 어떤 감정이 담겨 있는지는 알 수 없었다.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다. 은지는 정말로 아무 미련도 없는 걸까? 아니면 그저 감정을 숨기고 있는 걸까? 그날 밤 나는 도저히 잠을 잘 수가 없었다. 천장을 멍하니 바라보며 누워 있었지만 머릿속은 온통 은지 생각뿐이었다. 나는 스스로에게 수없이 되물었다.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 예전에는 선택지가 없었다. 떠나는 수밖에 없었다. 어쩔 수 없다고, 방법이 없었다고 스스로를 납득시키면서. 하지만 이번엔 다르다. 이번엔 내가 직접 선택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은지가 알았으면 했다. 내가 아직 여기 있다는 걸. 그리고 앞으로도 여기에 있을 거라는 걸. 은지가 나를 밀어내도 괜찮아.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 상관없어. 그냥 그 곁에 있고 싶어. 이 감정이 단순한 미련인지 후회인지 아니면 진짜 사랑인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다. 나는 단 한순간도 은지를 잊은 적이 없었다. 한 번도, 단 일 초도.